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TSMC가 삼성을 지렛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전 세계가 난리입니다. 이 멕시코와 캐나다에 각각 25% 관세를 신설하기로 했다가 이를 한 달간 유예하기로 했고, 중국에는 예정대로 10% 추가 관세를 매겼습니다. 앞으로 수입품에 대한 관세는 다른 나라로 더 확대될 것입니다. 이 반도체도 예외가 아닌데요. 대만, 한국, 미국 업체 등이 다 영향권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별로 이미 물밑에서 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 마련에 몰두할 것입니다. 사실 그 칩 제조, 즉 파운드리와 관련해서 가장 흔히 예상되어 온 긍정적인 시나리오는 삼성이 관세 위기를 잘 활용하면 수혜를 볼 수도 있다는 정도였습니다. 미국 팹리스의 칩 물량을 싹쓸이 하다시피 하고 있는 대만의 TSMC는 이제 그 미국 애리조나 팹의 가동이 시작됐다고는 하지만 대부분 그 본국인 대만에서 칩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그 칩 제작 가격이 비싸기로 악명이 높은 TSMC인데요. 또다시 미국 정부가 관세까지 물리게 되면 제작 단가가 더 뛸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그 최고급 선단 노드라는 2나노 제작 단가만 해도 TSMC가 웨이퍼 장당 3만 달러나 책정한 상황이죠. 지금 딥시크의 저비용 고효율 AI 모델인 R1이 나와서 전 세계가 시끄러운데요. 엔비디아의 개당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하고 있는 GPU 가격의 적정성이 도마에 오른 것처럼 TSMC 제작 단가도 만약 삼성의 파운드리 기술력만 뒷받침해 준다면 재평가받는 날이 올 수 있습니다. 문제는 아직 그 삼성 파운드리 기술력이 이 정도 레벨까지 올라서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이는 그 TSMC가 원래 선단 공정의 가격을 15% 이상 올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대만 공상시보 보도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나는데요. 이 경쟁사로서 삼성의 위협이 TSMC 입장에서 그리 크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가능한 조치입니다. TSMC는 당초 원래 5%에서 최대 10% 수준에서 가격을 올리려던 방안을 접고 15% 이상 올리는 방향으로 선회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대 고객인 미국 팹리스들이 TSMC를 찾을 수밖에 없다는 자신감이 없다면 이런 조치가 나올 수 없을 것입니다. 이 TSMC가 칩 제작 상승 비용을 추가로 올리는 데는 이 트럼프의 관세 부과도 한몫하고 있을 것인데요. 조만간 관세가 부과되면 TSMC로서는 적정 마진 확보가 힘겨워지기 때문에 일단 마진 확보를 위해서 칩 제작 단가를 올리고 보는 것입니다. 이를 트럼프가 그냥 좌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TSMC가 칩을 맡기는 애플, 엔비디아, AMD, 인텔, 브로드컴 같은 미국 회사 입장에서 보면 TSMC가 칩 제작 가격을 올려서 관세 부과분이 다 미국 기업이 지불하는 셈이 된다는 논리를 미국 팹리스들이 미국 행정부에 펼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이 지점을 주목해야 한다는 생각인데요. 애플과 트럼프의 관계를 떠올려 보면 TSMC가 미국 팹리스의 불만을 역이용해서 애플의 전략을 자신의 것으로 가져와서 원용할 여지가 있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시다시피 애플 같은 경우는 트럼프 1기 때 중국 수입품에 대한 관세를 다른 기업들이 다 때려 맞을 때에도 아이폰에 대해서는 관세 부과를 면제받았습니다. 팀쿡이 트럼프에게 호소했기 때문이죠. 논리는 단순한데요. 애플의 중국에서 만드는 아이폰에 관세를 매기게 되면 삼성의 갤럭시폰에 유리한 경쟁 환경이 조성된다는 팀쿡의 의견을 트럼프가 수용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는 관세론자이지만 이에 앞서서 미국 제일주의를 표방하는 대통령입니다. 이 관세 부과는 미국에서 물건을 만들도록 하기 위한 수단일 뿐인 것이죠. 과제는 개편입니다. 이 중국을 때려잡은 결과 아이폰이 비싸지면 갤럭시폰이 잘 팔리는 역설을 방치하지 않을 것입니다. 트럼프 2기에서도 아이폰과 테슬라 제품 같은 경우는 관세 부과를 피할 것이란 전망이 유력한 이유도 이 때문인 것이죠. 이 TSMC도 트럼프의 같은 논리를 들이댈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TSMC는 창사 이래 최초로 미국에서 처음으로 이사회를 개최하고 미국의 추가 투자 가능성을 밝히는 등 트럼프와 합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한편으로 TSMC가 만드는 칩의 수요자가 다 미국 팹리스들인 상황에서 대만산 칩에 대한 관세를 물리면 결국 미국산 칩과 경쟁하는 칩을 만드는 업체, 가량 대표적인 것이 삼성 같은 곳이죠. 이 삼성 같은 곳이 득을 볼 가능성이 있다는 논리로 트럼프의 줄을 댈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미국 팹리스와 대만 파운드리는 한 몸과 같은 상황에서 대만산 칩에 대한 관세 부과는 부작용을 양산할 수 있다는 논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삼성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그 예약 판매가 역대급이라는 갤럭시 S25만 해도 가장 값비싼 칩인 퀄컴의 AP, 스냅드래곤 8 엘리트 칩이 전량 탑재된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가격이 동결됐습니다. 삼성으로서는 부품 비용이 더 올라갔는데도 가격을 동결했습니다. 소비자들이 이를 모를 리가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인기가 있는 것입니다. 삼성으로서는 잘 팔려서 좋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씁쓸한 구석이 많은 것이죠. 엑시노스의 부진, 자체 AP인 엑시노스의 부진, 그리고 엑시노스가 그만큼 소비자 평판이 안 좋다는 의미가 갤럭시 S25를 통해서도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엑시노스가 이처럼 죽을 쓰게 되면 이 퀄컴 AP를 만드는 TSMC의 제작 단가 인상이 고스란히 삼성 갤럭시폰의 마진 악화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삼성이 엑시노스를 빨리 본궤도 위에 올리도록 그 설계 실력과 파운드리 실력을 모두 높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야 퀄컴 칩을 삼성 파운드리에서 일부 유치할 수도 있고 TSMC의 사실상 묻지마식 가격 인상에 넌더리가 난 fabless의 삼성 파운드리로 이탈도 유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번 트럼프의 관세 폭주와 TSMC의 추가 가격 인상 이슈는 삼성이 그나마 기술적으로 개선이 이뤄졌다는 4나노, 5나노 등에서의 고객 유입은 기대해 볼 수 있는 사안입니다. 어찌됐든 TSMC로서는 파운드리에서 삼성이 뒤처지고 있는 상황, 즉 미국 fabless들이 전적으로 자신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대만산 칩에 대한 과도한 관세 부과는 미국 물가에 득이 될 게 없고 미국 기업의 수익성 향상에도 독이 될 수밖에 없어서 고용 등에도 악영향을 줄 것이라는 논리로 트럼프 행정부를 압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사회 개최, 미국에서 추가적인 팹 건설 등 유화책과 함께 이런 강원 전략을 쓸 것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그 대만 반도체 기업 중 그 미디어텍과 같은 fabless들도 머리를 많이 쓰고 있을 것으로 보는데요. 미디어텍의 경우는 내부적으로 트럼프 관세에 대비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을 것입니다. TSMC에 전적으로 맡겨왔던 칩을 인텔 파운드리에 일부 맡기는 등의 조치로 미국 기업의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인텔 같은 경우는 파운드리 매각 가능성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fabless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이 조금 미심쩍은 부분, 좀 골치 아픈 부분이 되겠지만 인텔 파운드리를 활용하면서 트럼프에게 유화적인 제스처로 협상에 나갈 것이 확실합니다. 한마디로 관세 전쟁은 이 반도체에도 많은 변화를 유인할 메가톤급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당초 트럼프 정권의 재등장만 아니었다면 TSMC의 애리조나 팹 가동으로 미국산 칩 생산 비용과 대만산 칩 생산 비용의 차액만큼을 미국 정부로부터 보조금 형태로 어떻게든 받아내고 싶어 했던 TSMC의 전략도 전면 수정이 불가피해진 상황입니다. TSMC 움직임을 잘 봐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